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꽃배달도 유미카 꽃배달. <laughs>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유미카의 저희 소꿉 시절부터 친구인 분을 모셨습니다.
네.
<laughs> 친구인 하니까 분이라고 해야 될지 어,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부, 나 이제 부인이다 내가 했어. <laughs>
<laughs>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유미의 친구 한영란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오랜만에 지금 유, 유미카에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아, 잘 지냈죠?
네. 네.
<laughs> 친구인데 정말 어렸을 때 유치원부터 같이 다녔던 친구예요.
음, 짜게바지 친구.
한동, 그치.
네.
한 동네에서 같이 크면서 자랐는데 대한민국에서 만났거든요.
네.
네. 우리 영란 씨 하면은 또, 아우, 워낙 어렸을 때부터 너무 이쁘고 또 춤도 잘 춰서, 네. 제가 늘 뒤에서 질투를 하던 그런 친구였는데.
<laughs> 음, 아이, 유미 씨도 노래 잘하잖아요.
<laughs> 아, 근데 누구도 안 믿어요.
네.
제가 노래 잘한다는 거.
진짜?
어.
한번 방송 노래해.
<laughs> 네.
시청자들 다 보게.
<laughs>
<laughs> 제일 잘하는 걸 골라서 한번 노래방 해봐.
네. 아, 네. 뭐, 노래는 다음 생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영란 씨는 북한에 있을 때, 저는 이제 막 장사 배낭 메고 장사를 다닐 때 군대를 나갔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죠? 평양에 나갔었죠?
네.
무슨 부대였어요?
그니까 도로 포장, 그 삐찌. 그게 팔천국이거든요.
아,
거기서 군악 선전대에 있었는데, 그니까 남포 고속도로, 서해 관문 이런 거 할 때마다 그 나가거든, 거기서.
아, 어, 어.
그때 가서 저희가 어, 노래도 하고 메가폰 메고 뭐 장, 음, 선전, 선전 하니까 수기도 들고 그렇게 하는 데를 갔다 했어요.
선전하는 거죠. 음. 옆에서는 죽으라 하고 꽃갱이질하고 삽질하고 포장하는데 포장도로를 놓는데 옆에서는 막 이렇게 또 북치고 장구치고 두드리면서 노래를 하는, 네, 그렇게 선전원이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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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북한 군인이긴 했지만은 선전을 하는, 선전 활동을 하는, 즉 쉽게 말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 사기를 돋아주는 북도, 예, 열기를, 네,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북한에는 사실 예술 정치다 보니까 어느 분야든 예술인들이 안 들어가 있는 데가 없잖아요.
네. 음, 음. 열기를. 음, 음.
예. 일반 뭐 직장에도 그렇고 또 군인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어디를 가나 예술인들이 다 있는데, 그러면 거기서 군대 나가서 몇 년을 했어요?
군대가 여자는 오 년제인데 삼 년, 어, 어, 삼 년 하고 대학 추천 받아가지고 제대돼서 대학을 들어갔지.
아, 옛날에니까 오 년제죠. 지금 팔 년이에요. 음. 음. 아, 무슨 대학 들어가?
교원대학.
아, 예, 맞아요.
음.
교원대학.
그 교원대학 나오면은 선생님이 하는 거잖아요.
응, 유치원, 유치원 교양원 아니면 이민학교.
<laughs> 네. 사실 우리 영란 씨랑 저랑은 아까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희 음악을 같이 했었어요. 영란 씨는 전공이 춤이었고 저는 노래였는데, 북한에서는 보시는 분들은 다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북한 아이들이 그 막 노래하고 춤추고 장기하는 그런 영상들이 떠돌잖아요.
음, 음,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보니까 꿈이 달라요. 대한민국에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예체능 가르치는 게 미래 방송인, 뭐 즉 예술인 뭐 이런 게 꿈이라고 하면은, 북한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김씨들을 만나는 게 꿈이어서 항상 그래요.
음,
아버지 장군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음.
뭐 이러면서. <laughs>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세뇌를 주다 보니까 정말 세뇌가 탄탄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laughs> 맞아. 응,
제가 알기로는 우리 영란 씨네가 우리 대한민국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간첩 집안으로 거의 몰려가지고 정말 죽을 뻔 하다가 살아나 계시잖아요.
음, 음, 연결을 했지. 음, 네, 예.
예, 그때 당시 왜 간첩이 될 뻔했는지.
아, 엄마가 중국으로 장사 다니면서 여권 가지고 다니면서 이 남한 쪽에 있는 부모하고 북한의 그 딸 있는데 이산자 가족이 말하자면 그걸 좀 찾아달라고 해서 엄마가 그걸 연결해 줬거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찾았어요? 이산자 가족을?
찾았지. 어, 찾았지. 찾아가지고, 음, 음.
북한에 있는 딸이랑 한국에 있는 엄마.
그래 연결을 해줘서 찾아가지고 전화상으로만 다 확인하고 아 진짜 딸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했는데
아. 아. 음. 어디에 있는?
딸은 함흥에 있고 어 그리고 이제 한국은 그때 어딘지 잘 모르니까 아무튼 남한에 있다는 것만 알고 그렇게 해서 연결을 해줘서 연결 다 했는데 우리가 북한에서 같이 중국에 장사, 장사를 가도 그게 다 보위부 스파이가 있잖아.
아. 음, 음, 음. 있지, 있지.
예. 그 스파이가 <laughs> 우리 엄마가 한국하고 북한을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줬다.
어. 연결해주는.
어, 그걸 보위부에다 말해가지고 갑자기 엄마가 잡혀갔지.
아.
음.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아빠도 잡혀가고
그럼, 음. 아, 같이 잡혔죠, 그때.
그 자리에서는 안 잡히고 엄마가 먼저 잡히고 아버지는 보위부에서 작전해가지고 중국에 넘어가서 보위부 차로 바로 데려온 거지.
음. 아버지는 나중에. 아, 아버지가 중국에 넘어가 있었는데
어, 어, 아버지는 중국에 있을 때고, 어, 작전, 어, 그러니까 같은 장사꾼끼리도 거기 스파이가 있는데 그 스파이가 우리 엄마가 이렇다 알려줘서 아빠가 중국에 있으니까 보위부에서 그 국경은 이렇게 작전 이런 거 하잖아.
보위부에서 중국으로 스파이를 보내서. 아. 있지, 있지. 음.
그 공안하고 해서 그 다리를 친선다리 있지.
아. 아. 어.
그걸 다리를 해서 가서 차에 싣고 아버지를 눈 이렇게 싸매고 차에 싣고 왔지.
그 중국에서 결국에는 납치네요. 예, 납치해서 이제 안대를 해가지고 세관으로 넘겨, 중국이랑 짜고 넘겨왔다라는 거잖아요.
납치 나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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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넘겨줘. 응, 응. 그렇지. 응. 그렇게 해서 보위부 그 영창 거기에 데려갔지.
그때만 해도 북한 사람들이 조금 덜 깨 있어서 한국 하게 되면은 잘 사는 건 알긴 아는 사람들이 있긴 있었지만은 그래도 못하고 한국 얘기만 들어도 정말 무섭다라고 생각할 때거든요.
감히 갈 생각을 못하지. 예. 음.
예. 그, 그치.
남조선 할 때.
그때 벌써 우리 대한민국의 육이오 때 헤어진 가족이잖아요.
<clears throat> 응, 그렇지. 응, 이산자니까.
이산자 가족이니까.
응. 그래서 그, 그 딸도 다 잡혔어, 같이. 딸도.
어떡하냐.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한국에 있는 어머니와 북한에 있는 딸이 몇 년 만에 연락이 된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거는 북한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그니까 한국에서는 자꾸 찾았고.
아. 음.
근데 그때 북한하고 한국 사람 찾는다는 건 그때는 없었을까, 옛날에는.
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어려서 헤어진 딸이라는 거잖아요.
딸. 음. 음.
그러면은 직접 통화할 때 엄마도 옆에 있었을 텐데.
응, 그러니까 서로 얼굴을 못 보고 어렸을 때 뭐 너 몸에 뭐 짐 뭐 어디엔 어떻고 엄마는 기억이 생생할 거 아니야, 엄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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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서 울고 불고 하면 하니까 자기 딸이 맞고 엄마가 맞고.
아이고.
아, 그 그걸 찾아줬다고 보위부에서 데려갔지. 그래서 그 엄마도 함흥에서 왔는데 같이 잡혀가지고 같은 데 가서.
음. 우리 대한민국에 계시는 어머니는 얼마나 마음이 찢어졌겠어요.
그 엄마는 잡혔는지 모르지.
아, 모르고 있구나.
응, 모르지.
나중에는 그분도 풀려 나왔어요?
그, 거기서 육 개월 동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그 우리 혜산시가 아니니까 도가 다르니까 함흥으로 이송 보냈지.
음. 음.
이송해서 보내서 그쪽에서 뭐 징역 몇 년 이렇게 갔다더라.
음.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북한의 하부를 한국에 팔아먹어서, 예.
네. 음. 근데 그게 대외 비밀인데, 그러니까 군인들 속에만 이렇게 나오는 하보, 그러니까 군사 비밀 같은 거.
음. 아. 근데 저희들도 뭐 북한의 국경영선에서 살다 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그런 부탁을 많이 해요.
음,
김일성 배지, 군인 군복, 뭐 군인들이 뭐 신발, 뭐 그리고 그 이자처럼 뭐 군인들이 사진이 들어가 있는 하복 이런 거를 부탁을 하는데 달력이에요, 달력.
음, 음, 음,
네. 사실 우리는 그런 게 한국으로 오게 되면은 정말 크게 쓰이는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근데 와서 보니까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 응,
그냥 여기서 그냥 자료로, 어, 영상 자료 뭐 이런 거 쓰려고, 혹은 뭐 그 배우들이 북한 군복을 가져다가 직접 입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음,
예, 좀 디테일하게, 예, 하려고 그렇게 입는데 북한에서는 그걸 엄청나게 간첩으로 보고 크게 보니까 정말 우리는 큰 사건인 줄 알고 있는데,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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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막 죽인다고 했었거든, 그때.
<laughs> 한국 사람한테 직접 준 거예요.
<laughs> 그래, 한국 사람한테 줬지. 근데 그것도 그 스파이가 또 알려줬거든.
어떡하냐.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한 번에 겹쳐가지고, 음, 정치범은 진짜 죽지 못해 살아서 나왔지.
정치범이죠, 북한에서는. 그러면은 결국엔 어머니가 어떻게 뭐 정말 악착같이 그 안에서 버텨서 살아나오시긴 했는데 정말로 정말 모진 고문을 다 이겨내면서 네, 살아나오시긴 했는데 엄마가 한국 사람을 직접 만났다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아, 중국에서 한국 사람을 만났던 이야기는 집안에서 안 했어요?
중국에서. 음. 음. 그 말이 새어나가면 안 되니까 엄마가.
응, 응,
그리고 자기 집안 식구라 해도 어디 나가서 우리가 놀다가도 우리 엄마가 한국 사람 봤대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응. 음, 애들한테 얘기하면 안 되지.
어, 어. 그때 우리가 어리니까.
음.
그러니까 엄마 말 안 했는데 나중에 왜 엄마가 잡혀왔는지 그걸 들으니까 지금 그 화보책 그리고 스파이가 해서 그랬다고.
아, 음, 음, 음. 집안에서도 이렇게 비밀이 있습니다.
음.
예, 내가 한 일을 자식들도 몰라야 되는 그런 일들은 엄마 아버지들이 얘기를 안 하거든요. 보위부에서 와가지고 어른을 취조했는데 자기네들이 듣고자 한 그런 말이 안 나오면 애기들한테 가서 엄마 아버지가 뭐 했지?
음, 음.
라고 하면서 이렇게 캐묻거든요.
음. 얼리면서.
얼리면서 사탕 하나 들고 가서 정말 유치한 방법으로 이렇게 조사를 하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돼서 결국에는 어머니도 어쨌거나 풀려 나오면서 한국으로 오려고 아예 마음을 먹었었던 거예요?
<laughs> 어, 어. 음. 음. 엄마가 풀려나오는데 아버지는 또 못 풀려나오고.
아이고.
근데 두 명 다 내보내면 한국으로 뛸 수 있다고. 한국하고 연결해졌으니까 한번.
아, 아,
그래서 아버지는 그냥 잡아 있고 엄마는 마지막에 너무 이게 신경 스트레스 받을까 막 정신이 돈 것처럼 해가지고 병원에 들여놨다가 병보석으로 예, 예, 나오고.
아, 아, 나왔구나.
그래서 아빠는 끝내 징역 오 년을 먹고 그렇게 하고 징역을 갔다가 나왔고, 나온 다음에 또 엄마가 그 이 한국에 엄마보다 먼저 온 엄마 친구가 있어서 어, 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딸들은 다 같이 갔는데 아들이 못 갔어.
음, 음, 음. 아, 맞다. 어. 아,
그러니까 그 친구가 우리 엄마를 어떻게 찾아가지고 그 아들이 살아있는지 행방만 좀 알려달라고.
아, 어, 아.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알아보니까 어느 교도소에 갔다 해서 찾아가는데 거기서 죽었더라고.
음. 아들이?
어. 그러니까 영양실조 만나서 죽었더라고.
<gasps> 아이고.
그래서 음,
아들을 한국에 먼저 와 있는 엄마 친구가 북한에 아들을 하나 두고 갔으니 이 아들이 소식을 좀 찾아다오라고 했는데 그 역할을 이제 엄마가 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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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친구의 부탁을 들어준 거지.
음, 들어준 거지.
예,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들은 이미 교도소에 가서 영양실조로 세상을 떠나셨고.
그래서 어, 음, 떠났고, 어. 이 친구가 우리처럼 짜게바지 친구거든, 엄마랑.
아, 엄마가.
어, 어. 그래서 우리 엄마 보고 중국까지만 넘어오나, 거기서 살지 말고 애들 다 데리고 중국까지만 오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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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거기서 브로커가 이렇게 다 해서 한국을 올 수 있다. 그러면 가자 해가지고 <laughs> 오 년 그때 강을 넘어가지고 중국까지 와서 불어 구선 이렇게 따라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국에 들어왔지.
아. 아. 가족이 다 같이 넘어왔어요?
음, 가족이 다 같이 한데 진짜 운이 좋게 한 번도 북송 안 되고.
아버지도 같이?
아니, 아버지는 그때 집에 그 추방 간 집이 있고,
아, 그러면은 그 당시에 아버지를 같이 모셔올 기회는 아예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이렇게 대놨어도 보위부에서 계속 감시를 한단 말이야.
음.
한번 남한하고 거래가 있었으니까.
아. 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으니까 어, 뭐 만약 가면 아버지 데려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근데 그때까지도 우린 여기 올 생각을 안 했고, 갑자기 전화 왔는데 오늘 저녁에 무조건 넘어오라고, 중국 쪽에 다 이야기해놨다고.
음. 아.
안 그러면 이게 기회가 없어서 안 되니까 오늘 저녁에 무조건 무조건 죽어도 넘어오라고.
아. 아. 아.
그래서 뭐 별다른 생각할 사이도 없이 바로 압록강 건너가서 그쪽에 다 또 나와 있고.
아. 사실 조금 시간적인 여유만 있어도 아버지를 모시고 시골까지 가서 모시고 이렇게 강을 넘었을 뻔한데.
음. 음. 근데 너도 알다시피 여기는 시골 다 도로 포장이잖아. 차로 한번 쭉 가면 되는데, 어, 저기는 시골은 이백 리를 가야 되는데 차도 없잖아.
맞아, 맞아, 맞아.
하루에 아빠를 못 데려오거든.
그렇지.
응, 응,
이백 리를 걸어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백 리면은 뭐 옆 동네죠.
그치.
근데 북한에서 이백 리는 정말 멀거든요. 하루 종일 걸어서 목적지까지 갔다가 거기서 또 아버님까지 모셔오는 길에.
응. 그 또, 그 또 길도, 길도 이- 우리 여기처럼 도로 포장 아니잖아.
그렇지.
그래서 먼저 가서 아버지를 데려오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그날 넘어왔는데 진짜 다행히도 한 번도 북송 안 되고 그대로 한국까지 왔으니까.
음. 음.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아빠를 데려오자고 했는데 아빠가 돌아가셨더라고.
음.
그 보위부에서는 계속 집을 지키고 있었고 아빠를 데리고 오려고 전화까지 다 하고 이 초소 다 해놨는데 아빠가 돌아가셨지.
음. 음.
그러니까 아빠가 길을 떠나야 되니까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니까 어, 그 강도식당에서 소고기에다 뭘 이렇게 해서 음식을 드셨는데 그게 체했대.
아. 아.
체했는데 우리 북한에는 아편 있잖아.
어.
농촌에서는 아편을 심잖아.
어.
그걸 비상약으로 만약 오다 잡히면 이거 먹고 죽겠다는 그런 비상약으로 가지고 왔는데 체했으니까 그 아편을 조금 드셨는데 좀 많이 드셨는지 어, 그렇게 해서 사망했다고 하더라고.
어. 음. 아이고야.